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 오.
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나도 했어.
봤지? 딱 이렇게.
어, 어, 야, 이게.
어, 이게 굉장히 재밌어요.
어려워. 네.
네.
요즘에는 또 이런 거 하나씩 있어줘야 트렌드
트렌드죠.
네.
네.
세터죠.
이게 바로 요즘 얼리 어답터라면은 어, 타고 다닌다는 그
그렇죠.
그쵸.
미래의 운송수단이에요.
어. 네.
진짜 위에.
생각보다 타는 게 좀 어렵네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형곤이 형께 제일 어려워.
어, 이거 봐!
아, 근데 나 자전거 타다가 이거 타니까 너무 좋은데?
이것도 진짜 어려워.
난 이게
이거는 그래도 쉬운 편이야.
이게 무릎이.
너 형곤이 형, 형곤이 형 거랑 바꿔봐.
아니다. 한번 바꿔보실래요?
어.
<laughs> 괜찮아요?
확실해?
<laughs>
조심하세요.
내려봐, 내려봐. 저거 형곤이 형 거 타봐.
타봐.
너 저거 어려워.
빠밤.
뭐야?
보여줘, 보여줘!
앞으로 가, 앞으로.
뭐냐?
중이 앞으로.
보여줘! 나도 보여줘! 나도, 나도 보여줘!
형, 제가 저거 한번.
전진. 턴.
우와, 잘 탄다! 야, 부럽다!
형!
난 무법자야.
저 이거 타보고 싶어요.
승진이 형, 바꿔 타볼래요?
무서워.
야, 이런 거야. 뭐, 이런 거야, 뭐.
이거 알려줘.
아까 수상스키 타는 것처럼
아까 배웠잖아요.
한 번 더. 어, 어디가 아프지?
이렇게 타주면 돼요.
그냥 한 발 올리고.
야, 나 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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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야, 무섭다, 이거.
저, 재, 재밌어요, 이거.
나 이거 무섭다.
저기요, 저기요, 저 잠시만요.
우와, 야, 이거 제일 재밌어.
이거 재밌지?
오, 오, 오!
예.
야, 이거 무섭다.
나 이거, 나 이거 못하겠어.
그럼 다시 주세요. 제가 탈게요.
이거 근데 왜 자꾸 왜 움직여, 이게 이렇게? 우리 한 발만 잡고 있으면 움직여?
예.
아, 나 이거 타보고 싶은데, 한번?
뭐, 뭐.
<laughs>
어, 뒤로 내려가야
아.
드리프, 저 드리프트 하고
돼요. 한 발씩
야, 이거
싶어요.
내려가려면.
드리프트가 해줘야 돼, 이런 거는. 자, 오다가
야, 이거 무서워.
이거, 이거 타보, 타보실 분.
무슨 일이야?
야, 나랑 바꿀래? 나랑 바꿔보자.
아, 씨.
어, 어이씨야.
가져가요, 이거.
야, 못하겠어, 이거 나.
야, 난 이거 탈만한데?
뭐라고요?
이거 어떻게 탔어요?
나 멈추고 싶은데 멈출 수가 없어.
난 이건 거 같아.
형.
난 이쪽이 편해.
네, 저희가 이제 큰물로 놀 때가 왔습니다.
네.
큰 물에서 놀 때가 네.
아, 뭐, 근데 이런 거 하려면 이거 한번 해줘야 돼요.
대한민국.
대한민국
와, 진짜 구십 년대다.
대 이천이 년 월드컵.
이천이 년 월드컵.
<laughs> 자, 가겠습니다.
차 좀 뺍시다. 자, 차, 차 좀 뺍시다. 갑시다. 가,
가겠습니다.
차, 나 차 빼주세요, 여기
갑시다.
근데 우리 어디로 가?
차주분.
오.
자꾸 날 향해 미소 지어 왜 멀리서도 네 시선 느껴져 yeah. 네 시선이 머물러 내 곁에 날 사로잡은 기분을 느껴 베이비. 제발 끝내지도 마, 멈추지도 마, 이 꿈에서 날 잡아줘. 그냥 내 판타지 판타지 oh 처음이야 이 느낌 wow. 미칠 것 같아 네 눈빛 Come on come on come on. My fantasy. 자꾸 빠져드는.